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은 우리 성도에게 매우 중요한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사순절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부활을 기리는 사십 일간의 절기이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는 사순절을 보내는 동안 금식과 기도를 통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희생을 묵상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로마 군인에게 잡히시고 온갖 고통을 당하시고 끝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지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사순절 기간을 다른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고난과 숭고한 희생의 그 죽음을 잊어버린 채 살아서는 절대 아니 됩니다. 또한 사순절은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그런 기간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 몸을 괴롭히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몸을 괴롭힌다고 하는 것은 바로 금식을 이야기를 하죠. 음식을 먹지 않으면 우리는 배고프게 되고 또 우리 몸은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배고픔의 고통과 육신의 연약함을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으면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고통이요 우리를 어려움으로 내모는지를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금식은 자신의 욕구를 통제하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먹는 것을 자제함으로 또한 더 나아가 우리가 세상에서 즐기는 놀이, 게임, 술 문화 등을 통제하면서 우리 몸을 더럽히지 않고 우리 몸을 깨끗하게 그리고 거룩하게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금식 외에 우리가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이 있죠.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 기도는 회개의 기도여야 합니다. 신자로서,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을 살지 못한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죄인임을, 자신이 씻을 수 없는 그 죄를 지고 삶을 살아가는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 회개의 기도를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는 연약한 인간에 불과하고 매일 죄를 지며 사는 나약하고 한심한 존재라고 하는 그 사실을 인식하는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나와 내가 죄인입니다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교회에 나오시는 모든 분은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죄를 회개하며 이번 사순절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에 섰다가 풀려나면서 그리고 경고와 위협을 받는 이야기입니다. 경고와 위협은 우리 인생에 평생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 경고와 위협이 우리가 큰 잘못과 실수를 하면 당연히 받는 것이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위협과 경고는 늘 우리에게 수반이 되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내가 그렇게 큰 잘못을 하지 않아도 경고를 받게 되고 이웃에게 해를 준 것도 아닌데 그냥 개인적으로 실수하고 잘못한 것인데도 우리는 경고를 받기도 하며 전혀 잘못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위협을 받기도 합니다. 그냥 우리가 잘못하든 잘못하지 않든 인생 가운데는 수많은 경고와 위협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오늘 성경 말씀 중 베드로와 요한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경고와 위협을 받습니다. 사실 베드로와 요한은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경고와 위협을 받을 일을 단 한 가지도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장애인을 고쳐주었을 뿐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장애인을 고쳐줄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때문임을 말했을 뿐입니다. 이십일 절에 사람들은 이렇게 된 모든 일을 직접 눈으로 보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이 알고 있는 종교적 신념에 예수님은 메시아 그리스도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베드로와 요한은 경고받았고 위협을 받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이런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런 위협에도 불구하고 담대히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아멘. 그렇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종교 지도자들의 위협과 그 경고에도 불구하고 굴하지 않고 주눅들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자신들이 할 일을 하겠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위협과 경고에도 담대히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세 가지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베드로와 요한이 경고와 위험에도 담대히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로 작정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십구 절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히 말할 수 있는 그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참 신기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경고하고 협박하는 사람들이 누구죠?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누구를 믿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의 입에서는 뭐가 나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둘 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그러면 둘 다 하나님의 말하는, 말해야 하지만 한쪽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있지 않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둘 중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바로 사람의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 사람이 누구라고 하는 겁니까? 그 사람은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라는 것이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보다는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주장을 더 내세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기들의 생각을 굽히지 않고 그 뜻을 전하고 그대로 하기를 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해야 하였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에게 한 짓을 보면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죽인 사람은 이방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지 않았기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말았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기들의 생각과 주장을 내세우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죽음으로 내몰고 말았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민수기 말씀을 읽고 묵상 중입니다. 지난 중에는 우리는 민수기 말씀 중에 이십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 말씀을 또한 읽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이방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브올의 아들 발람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발람은 이방의 술사입니다. 점장이이기도 하고 주술사이기도 하죠. 이스라엘의 율법에 의하면 이스라엘에 이런 주술사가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있으면 어떻게 해요? 돌로 쳐 죽여야 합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이방의 술사인 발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방의 술사인 발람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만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발람은 모압 왕의 요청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저주하러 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주신 말씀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말씀을 주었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는 모압 왕의 요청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축복이었기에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합니다. 모압 왕의 협박에도 모압 왕의 그 경고에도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하나님이 좋게 여기셨기 때문에 이제는 담대하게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모습까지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믿는 성도는 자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유익이 되고 자기가 더 많은 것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에게 수많은 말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말이 우리에게 가장 유익이 되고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준다고 얘기하며 세상의 말을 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 하나님의 말이 아닌 세상의 말이 가득 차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에 간데 없고 세상의 이슈가 되는 그런 이야기들이 교회 안에 가득 차고 말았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교회로 만들어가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 교회는 이 세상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성도 개개인의 생각 중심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중심, 그 말씀의 중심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어떤 마음으로 나오셨습니까? 여러분 마음 중심에 무엇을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세상에서 말하는 돈, 권위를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개인적 탐욕과 욕심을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아니면 이 자리에 세상의 것, 개인의 것을 완전히 내려놓고 나오셨습니까? 우리는 이 자리에 세상의 것, 내 개인의 것을 가지고 나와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는 이 자리에 마음을 비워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모두의 중심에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에 내 말이 아닌, 세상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베드로와 요한이 경고와 위험에도 담대히 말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자, 십칠 절에 이 이름은 십팔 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이름임을 우리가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라고 경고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 말라고 위협까지 합니다. 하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종교 지도자들의 그 경고와 위협에도 굴하지 않지요. 그리고 담대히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처럼 경고와 위협 속에서도 담대히 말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들의 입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다고 해서 그게 뭐 그리 대단하냐라고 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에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누구를 고쳤습니까? 장애인을 고쳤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이 절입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사도행전 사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자, 성전 미문 아래 구걸을 하던 장애인은 뭐라고요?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의 나이가 이제 얼마까지 되었다고요? 사십여 세가 되었다. 사십 세 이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사람은 사십여 년 동안 한 번도 서지 못했고 걷지도 못했고 뛰지도 못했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이 선포되었을 때 그 장애인은 고침을 받게 됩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아멘. 사십여 평생을 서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뛰지도 못했던 이 장애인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때문에 서게 되었고 걷게 되었고 뛸 수 있게 되었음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평생 성전에 왔지만 성전에 들어가지 못했던 이 장애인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능력 덕분에 성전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는 치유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는 회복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에는 구원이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에는 귀신도 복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에는 악한 영도 굴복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권세가 있습니다. 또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에는 죄사함이 있습니다. 우리들의 힘으로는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에는 죄사함의 권세가 있습니다. 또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에는 성령의 선물이 주어집니다. 성령님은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니죠. 오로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성령님을 우리는 선물로 받아야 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그 이름에는 치유와 회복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이름에는 죄 사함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이름에는 악한 영을 물리치는 권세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이름에는 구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믿는, 붙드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베드로와 요한이 경고와 위험에도 담대히 말할 수 있는 것은 보고 들은 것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이십 절입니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베드로와 요한은 자기들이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에서 자기들이 보고 들은 것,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예수님과 함께 있었을 때 무려 삼 년 동안 예수님을 통해 보고 들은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시고 들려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복음서를 열심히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어떤 것을 보여주셨고 어떤 것을 말씀하셨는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두 구절로 요약하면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의 핵심은 뭐라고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신 겁니다. 여기에서 가난한 자는 헐벗고 굶주린 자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가난한 자는 이 땅에서 살고 있는 정말 모든 사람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육신적으로나 또 정신적으로나 영적으로 가난한 자에 불과합니다. 아무리 자기가 잘 살고 또 건강하고 그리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의 마음에는 늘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이 가난한 자, 하나님을 못, 알지 못하는 자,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무엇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믿고 섬겨야 하는지 그 말씀을 우리 주님은 보여주시고 들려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삼 년 동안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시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제자로서 마땅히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지상명령이 뭡니까? 내 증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진리이시고 예수님이 복음이시니 복음을 전하라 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에게 보고 들은 것, 그것이 뭡니까? 예수님을 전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와 요한이 보고 들은 것, 예수님을 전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교회에서 무엇을 배우고 계십니까? 우리 교회에서 가르치는 일을 하는 사람은 유일하게 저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지금 교회에서 목사인 저에게 무엇을 배우고 들고 듣고 계십니까? 여러분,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여러분, 제가 제 자랑을 하고 있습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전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한 번도 그렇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그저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가르쳐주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함을 그저 가르치고 있을 뿐입니다. 만약 어떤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에 다른 것을 가르친다면 여러분은 절대 그 교회에 나가시면 아니 됩니다. 부자 되는 방법, 잘 먹고 잘 사는 방법, 평생 땅땅거리며 사는 방법, 주눅 들지 않고 사는 방법, 건강하게 사는 방법, 뭐 이런 것을 가르친다면 여러분은 그런 교회에 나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만약 어떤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면서 목사가 자기 자랑을 하고 예수님의 이름보다는 목사의 이름이 더 높아진다면 그 교회는 절대 나가서는 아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성경 중심, 기도 중심의 교회로 세우고자 합니다. 우리 교회는 성경 중심, 기도 중심으로 바로 세워져야 나가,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절대 사람 중심, 목사 중심, 장로 중심의 그런 교회가 되지 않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심으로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또 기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우리 모두 함께 신앙생활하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